네, 그러면 10주차 3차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대목이 이제 fragment offset 값을 잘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그 책에서 제공하는 그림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실전을 한번 더 해보면 더 명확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1400바이트, 1400바이트의 datagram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예, 데이터만 1400바이트예요. 그죠? 1400, 12 다음에 1400바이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실은 20바이트를 추가하게 되면 최소값이 20바이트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total 값은 1420바이트가 맞겠죠. 그죠? 1420바이트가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MTU base로 하는 게 아니고요. 요 데이터를 아무튼 600바이트씩 자른다는 그런 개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첫 번째 600바이트씩 이 데이터를 잘라야 되는 상황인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죠. 그러면 여기에 total length는 얼마가 돼야 되겠죠? 1420이 돼야 되겠죠. 그죠? 예, header가 만약에 20바이트라고 한다면 예, 데이터가 예, 600, 600, 200이면 어떻게 됩니까? 1400이잖아요. 그러니까 1420이 total length입니다. 자, 첫 번째 fragment 한 게 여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데이터 1이 여기 왔죠. 그죠? 여기는 첫 번째 데이터, 자, 이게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그 재조립하는 애가 입장에서 보면은, 여기가 이제 데이터만 보면, 여기가 이제 0이고, 여기가 이제 600이고, 그죠? 예, 여기가 이제 1200입니다. 예, 1200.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 여기에 offset 값이 제로로 되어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요 데이터 1을 딱 뜯어다가, 요걸 뜯어다가 어디다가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에 맨 앞에 있는 얘를 offset 값 제로에 딱 맞추면은 이렇게 600이 딱 나오겠죠. 그러니까 0에서부터 599까지가 쫙 꽉 차겠죠. total 600바이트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예, 그러면 여기에, total length 값은 얼마입니까? 여기 header의 total length는 얼마죠? 예, 여기는 600에다가 20이니까 620이 바로 여기 total length가 바뀌겠죠. 이렇게. 그죠? 예, 바뀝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 두 번째 얘는 그럼 이렇게 어떻게 되느냐? 여기도 마찬가지로 total length는 620이고 요 데이터 2는 여기 들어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offset 값이 600이 돼야 되겠죠. 600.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뜯어다가 요 맨 앞에 있는 얘를 600짜리에 딱 맞춰 놓으면은 여기 딱 맞을 겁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가 이제 데이터 2, 여기 데이터 1이고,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200바이트밖에 안 남았는데 200바이트니까 여기는 total length 값이 200에다가 20 더하면 220이 되겠죠. total length가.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에 offset 값은 1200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맨 앞에 있는 여기를 데이터 3를 딱 요 사각형을 뜯어다가 1200 여기다가 딱 맞추겠죠. 그러면 이렇게 여기가 이제 200바이트라고 한다면 예, 여기가 이제 D3가 딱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재조립하는데 예, 정보를 주게 됩니다. 예, 그죠? 필요한 정보겠죠. 자, 그래서 오리지널 근데 이제 오리지널 header가 바뀌게 되죠. 이렇게. 그죠? 일단은 바뀌게 되죠. 바뀌는 정보가 뭐가 있습니까? 일단 total length도 당연히 바뀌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바뀌게 되나요? Identification이 이제 생겼죠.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는 같은 부모 밑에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1000, 1000이라고 한다면 identification이 다 똑같이 1000으로 등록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flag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예, flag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예, 첫 번째 do not fragment bit은 당연히 아니죠. 1이 되어서는 안 되죠. 맨 앞에 있는 세 bit 중에서 맨 앞에 있는 거는 안 쓰고 두 번째가 1이면은 fragment를 하지 말란 뜻이니까 당연히 예, 안 0이 돼야 되고 세 번째가 more fragment bit인데 뒤에 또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more fragment bit이니까 1이 되겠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안 쓰고 그 다음에 do not fragment bit이 제로여야 되고 그 다음에 뒤에 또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more fragment bit은 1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예, 0, 0, 0가 되겠죠. 이게 맨 마지막이니까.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예, header가 이제 바뀌게 됩니다. 뭐 당연히 여기에 들어가 있는 offset 값은 얘는 0이고 얘는 600이고 1200입니다. 맞죠? 예, 이런 식의 개념이 지금 잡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가 이제 책에서 이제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여기에는 조금 현실하고는 안 맞지 않는 게 있습니다. 예, 현실하고 좀 안 맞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offset 값입니다. 예, 당연히 여러분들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이렇게 예, 개념은 이제 아시겠잖아요. 그죠? 아, 여기다 딱딱 맞추면 된다. 근데 과연 이렇게 예, 600, 1200 이런 식으로 쓰는 것이 맞는지를 한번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한번 아이고. 짚어볼까요? 예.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요. 뭐 이런 겁니다. 자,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가서요. 여기를 한번 보시죠. 여기를 보시게 되면, 우리가 total length는 지금 현재 여기가 16비트잖아요. 그러면 16비트면은 2의 16승은 65,536이니까 최대값은 얼마예요? 빼기 1을 하게 되면, 예, 빼기 1을 하게 되면 최대값은 65,535가 되겠죠.
그쵸? 예. 그 다음에 offset, fragment offset 값은 몇 비트인가요? 여기 원래가 다 합쳐서 16비트죠. 근데 여기 3bit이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16에서 3이 빠지니까 2의 13승밖에 안 돼요. 이게 막 8,000 얼마일 거예요, 아마. 그죠? 그러면은 예, offset 값이 이렇게 크게 나왔었을 때는 이 8,000 몇백 가지고는 예, 우리가 계산이 안 되잖아요. 자, 우리 한번 계산을 좀 해볼까요? 예, 2의 13승이 정확하게 나도 예, 뭐 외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띄워보면요. 2의 13승 하게 되면은 예, 8192예요. 그러니까 맥시멈은 8191이겠죠. 그죠? 예, 8192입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8190이라고 쓸게요. 아, 8192, 8191, 8191이 맥시멈 값이에요. 얘는. 맞죠? 그러니까 예, 65,535개의 대형 데이터가 오게 되면 offset 값이 안 맞아요. 커버가 안 돼요. 맞죠? 자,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HLEN 같은 경우에 예, 이게 그 기껏 해봐야 4비트니까 15, 맥시멈이 15인데 예, 이 그 뭐죠? 이 헤더의 사이즈는 15바이트보단 크잖아요. 예, 디폴트만 해도 20바이트잖아요. 그죠? 여기까지가 20바이트잖아요. 그죠? 20바이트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20을 표현할 수 없어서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에 1은 4를 의미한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여기가 1 하게 되면 4바이트라는 얘기니까 20바이트는 여기다가 5를 예, 5를 하게 되면 되죠. 그죠? 그래서 0, 1, 0, 1 하게 되면 5가 되니까 예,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은 20바이트다. 이라고 얘기했고 이게 그래서 헤더의 제일 최대값은 1111, 이 4비트이 그죠? 그러면 1111은 10진수로 15이므로 곱하기 4를 하면 60바이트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럼 얘도 똑같이 뭔가 이렇게 여기에 1은 예, 뭔가 다른 의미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65,535가 8100 뭐 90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거를 한번 곱하기를 좀 해봅시다. 그러면 잠깐만요. 예. 아이고, 나오네. 여기다가 곱하기 4 아니면 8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4를 하게 되면은 32,765니까 이것도 65,535에 또 모질라잖아요. 그래서 또 한번 4를 곱하게 되면은 이거는 뭐 너무 확실히 넘어가네. 그래서 다시 한번 예, 다시 한번, 예, 이걸 다 지워버리고요. 8만, 아, 8192, 아, 91이라고 했죠. 그죠? 예, 하나 지우자. 91 곱하기 8을 해봅시다. 얼추 맞죠? 65,528. 얼추 맞죠? 그죠? 예, 이래서 이것의 의미는, 여기에 1의 의미는 8을 의미합니다. 8. 8바이트를 의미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면 앞에 우리가 봤던 그림을 좀 실질적인 걸로 표현한다 그러면 개념적인 건 이게 맞죠. 개념적인 것은 이렇게 이렇게 값을 이용해서 예, 0, 600, 1200에서 이렇게 0, 600, 1200 해갖고 이렇게 맞추는 거 맞습니다. 맞는데 이 offset 값 자체는 이게 아니란 얘기죠. 예, 그래서 이걸 다 8로 나눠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당연히 이거는 그대로 0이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8로 나누면 얼마입니까? 6, 8, 7, 8, 2, 56, 56, 40, 5, 8, 40 하니까 75가 되네요. 그죠? 맞습니까? 예, 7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offset 값은 이게 8, 8하고 바로 40이 나오니까 150이 되겠네요. 그쵸? 예, 이렇게 됩니다. 요거에 이제 두 배가 되겠죠. 사실 곱하기 2씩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150 됩니다. 그러면 offset 값이 0이고, 예, 요거 offset 값이 75고, offset 값이 150이면 실질적으로 재조립하는 애는 여기다가 곱하기 8을 해서 이렇게 집어넣어야겠죠. 그래서 0 곱하기 8은 당연히 그냥 0이니까 여기다 그대로 D1은 그대로 놓고요. 요거 75 곱하기 8 하게 되면 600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 600에다가 맞춰서 아까처럼 하고요. 그 다음에 150 곱하기 8 하게 되면 1200이 나올 테니까 여기는 여기다 이렇게 맞추고, 맞추는 거는 요 개념이 맞죠. 0, 600, 1200 맞는데 이제 요 offset 값 자체는 8로 나누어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한 1이 8바이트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여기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이제 시험 문제 나오게 되면은 예, 이렇게 여기 파워포인트에 있는 대로 그대로 쓰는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8로 나눈 값 75, 0, 150을 쓰셔야지만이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쓰게 되면 틀린 건 아니기 때문에 감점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아예 틀렸다고 해서 점수를 안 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 만점은 받을 수 없는 거죠. 맞죠? 예, 그래서 감점이 여기 됩니다. 이렇게 0, 600, 1200을 하게 되면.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시험 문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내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선물 뭐 인터넷 뒤져가지고 여기지, 선물로 하나 내가 선물이라기 좀 그렇긴 하고 <laughs> 예, 하나 example을 한번 들어봅시다.
자, 이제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네요. 자, 요것이 설명이 될까요? 네, 내가 이건 인터넷에서 긁어온 겁니다. 이게 여러분 설명이 될까요? 자, 일단은 예, 여기 보시게 되면 예, 여기 보시게 되면요. 여기가 그 total 여기 뭐 지금 여기 보면 identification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같은 부모 밑에 이렇게 오리지널 같은 부모 밑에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눠졌잖아요. 그죠? 네 개로 나눠졌으니까 같은 부모다, 같은 datagram에서 나온 거다라는 걸 알기 위해서 여기 example은 identification 파트가 1254네요. Packet length는 124라고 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88이고요. 이게 124라는 의미는 뭡니까? 요게 124라는 얘기입니까? 네? 이게 124예요? 그러면 다음번에 있는 애는 124가 돼야 되겠죠? 여기가. 여기 offset 값이 124. 그럼 실질적으로는 이걸 8로 나눈 값이 예, 여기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예, 13이 아닌 것 같아요. 8로 나누면은. 잘못됐죠? 자, 124는 어떤 의미입니까, 여러분? 어떤 의미일 것 같아요? 예, 바로 여기 total이 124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IP의 header는 최소값이 20이죠. 그러면 실제 데이터는 얼마예요? 104라는 얘기죠. 맞죠? 예, 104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MF는 뭘 것 같습니까? More fragment bit이죠. More fragment bit은 뒤에 또 분할된 게 있다는 얘기니까 1이겠죠, 당연히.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는 offset은 제로지만 두 번째는 여기가 104가 돼야 되겠죠, 여러분. 그죠? 맞죠? 예, 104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104를 8로 나누면 얼마가 되나요? 8로 나누면 8하고 24니까 3, 8이 24, 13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104고 여기도 104니까, 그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 다음번에 offset 값은 여기 곱하기 2를 하면 되겠네요. 그죠? 2를 하면 26. 또 여기 곱하기 2를 하면 여기는 또 갑자기 39가 되었습니다. 네, 곱하기 2를 하는 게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13을 더해야겠대요. 그죠? 여기다 13을 더하게 되면은 39가 됐습니다. 맞죠? 예, 이런 식으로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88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124니까 여기가 예, total 예, 104, 104, 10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100 얼마입니까? 312바이트가 되네요. 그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packet length가 88이니까 20을 빼면 20 빼면 얼마죠? 68이죠. 68을 더하게 되면은 total 여기는 얼마입니까? 380. 380바이트를 지금 현재 예, 보내려고 하는 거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104, 104, 104 나오고 나머지 바이트가 여기 이제 요 뭐 total이긴 한인데 68이 나오니까 68 더하기 헤더의 길이 하니까 688이 된 거죠. 그리고 more fragment bit은 마지막이니까 제로로 되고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헷갈리시겠죠. 그죠? 예, 헷갈려요. 처음에 내가 그 설명했던 아까 우리 그림, 원 그림 있잖아요. 그죠? 예, 원 그림은 이해가 가는데 이렇게 이제 시험 문제 내게 되면은 다들 이렇게 좀 약간 헷갈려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관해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조금 좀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이쪽은 시험 문제 나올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요. 예, 그래서 이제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면은 이제 reassemble을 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아까도 뭐 얘기했습니다만 작은 MTU 네트워크를 빠져나와서 큰 MTU를 만나더라도 라우터는 reassemble을 하지 않고요. Reassemble은 모두 다 예, 목적지 호스트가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맞죠? 예. 그 다음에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frag는 예, 첫 번째 거는 안 쓰고요. 두 번째 게 예, 뭡니까? Do not fragment bit 여기 나왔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more fragment bit이다. 뭐 이런 얘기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래서 두 번째 줄을 내가 다 설명을 했어요. 예, 두 번째 줄을 다 설명을 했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복잡하네요. 그죠? 예, 두 번째 줄을 다 설명했는데 요걸로 할까요? 예. 두 번째 줄을 다 설명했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줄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줄은요. 세 번째 줄은 지금 뭘로 되어 있습니까? 예, 여기는 좀 약간 예, 뭐라고 하지? 이제 두 번째 줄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fragment에 해당되는 것이 쫙 나왔는데 세 번째 줄은 여러 가지 이제 잡다한 것이 이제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요.
Time to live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뭐죠? 요거를 뭐 줄여서 TTL이라고 얘기하죠, 보통. 예, time to live. Time to live는 뭐죠? 영어로 살아있는 시간입니다. 자, 이거는 왜 있었을까? 왜 있냐면요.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이 아직 라우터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다만 라우터 경로 배정하는 거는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에 우리의 게이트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딱 보니까 우리의 목적지 컴퓨터의 IP를 딱 보니까 나랑 같은 네트워크가 아니야. 그러면 우리 컴퓨터는 당연히 예, 게이트웨이인 라우터한테 보내겠죠. 야, 네가 대신 해줘. 이게 바로 이제 간접 delivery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합니다. 그러면 길이 뭐 여러 갈래가 있겠죠. 그죠? 여러 갈래 길이 막 있다가 여기 이제 목적지 최종 라우터가 있고 여기에 이제 목적지 컴퓨터가 있습니다. 이게 호스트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우리 컴퓨터에서는 얘한테 보내는 거죠. 그죠? 그런데 경로 배정을 하다 보니까 이게 여기까지 최종, 그러니까 목적지 컴퓨터에 바로 있는 그 게이트웨이 여기까지 도착하지 않고 계속 도는 거예요. 뺑뺑뺑뺑뺑. 루프를 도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절대로 목적지 컴퓨터에는 도달하지 않습니다. 도달하지 않죠. 그죠? 예, 경로 배정이 이제 알고리즘이 전체적으로 잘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죠. 그러나 이런 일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전체 모든 라우터의 지도가 다 각 모든 라우터들이 갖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라우터의 정보를 다 갖고 있다면 라우터가 어마어마한 용량의 저장 장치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시겠지만 그렇게까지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경로 배정을 자기 딴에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예, 뺑뺑뺑뺑뺑 하고 목적지 컴퓨터에 도달하지 않고 마치 우리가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나 같은 경우에 제주도에 한번 한 10년 전인가요? 예, 한번 학회 일 때문에 갔었는데 렌트카를 빌렸어요. 빌려서 네 사람이 같이 타고 있었는데 어떤 목적지에 이제 숙소를 도착해야 되는데 숙소가 좀 외딴 곳에 있었어요. 근데 이 내비를 쫓아가다 보니까 있잖아요. 목적지에는 도착하지 않고 계속 뺑뺑뺑뺑뺑뺑 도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내비가 좀 뭐 안 좋아서 그런지 어쩐지. 그래서 결국은 그냥 사람들한테 길을 물어 물어 이제 간 경험이 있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계속 뺑뺑뺑뺑 도는 거예요. 그러면 아, 목적지 컴퓨터에 도착 안 하는 건 좋은데 얘는 어떻습니까? 뺑뺑뺑뺑 돈다는 얘기는 계속 라우터를 거치고 라우터를 거치고 라우터를 거치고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라우터, 어떻게 보면 트래픽을 잡아먹는 거죠. 불필요하게.
네트워크 트래픽을 잡아먹는 거잖아요. 쓸데없이, 그죠? 그래서 생각한 게 뭐냐면, 예, 출발할 때 시간을 재가지고 목적지 컴퓨터까지 예를 들어서 뭐 10초 안에 도착하지 않으면 이거는 버려라. 뭐 이러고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10초 안에 만약에 도착하지 않으면은 얘는 좀 이상이 있는 애이기 때문에 그때는 버려. 예, 다시 보낼게. 뭐 이런 얘기겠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10초를 어떻게 계산하냐 이거죠. 왜냐하면은 이 라우터들은요, 로컬 타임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로컬 타임은 뭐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있는 라우터들은 뭐 다 뭐 시계가 비슷하기도 하겠지만 이 라우터 자체가 이 뭐죠? 이 관리자가 세팅해 놓은 시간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컴퓨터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컴퓨터가 물론 정확하게 자기 시간을 이제 가지고 이제 가는 거는 맞는데 우리가 시간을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더 저거 한 건 뭐냐면, 예, 시간이 다른 나라의 라우터를 통과할 때는 그쪽 라우터는 또 걔네 나라, 즉 로컬 타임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쪽 나라의 시간으로 세팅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이게 몇 초 걸렸는지가 이게 개념이 이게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것은 굉장히 좀 약간 문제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TTL은 뭐냐면 여기 값이잖아요. 여기 값입니다. 8비트잖아요. 그래서 TTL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보낼 때 16개의 라우터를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목적지 컴퓨터에 도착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얘는 문제가 있는 애이기 때문에 버리세요 라고 라우터한테 명령하고 싶다 이거죠. 그럼 여기에 16을 쓰겠죠. 16을 쓰면, 예, 시간은 비록 잴 수는 없지만 라우터 하나하나 라우터를 통과할 때마다 마이너스 1씩 뺍니다. 그러면 15, 14, 13 하다가 어느 순간에 라우터에, 예, 딱 통과하면서 0이 되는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는 이제 버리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아, 내가 앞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A라는 컴퓨터가 B라는 컴퓨터한테 보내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의 동의대학교에서 이쪽에 그 뭡니까, 그 MIT 웹서버한테 내가 액세스한다. 그러면은 이게 몇 개의 라우터를 통과할 줄 모르는데 이걸 값을 어떻게 세팅합니까? 대략, 예, 대략 뭐 예를 들어서 뭐 60 몇 개, 뭐 200, 이게 어떻습니까? 이게 8비트니까 255개가 최고잖아요.
아, 255개가 255개인가요? 예. 8비트니까, 그죠? 예. 2에 8승하게 되면은 256인가요? 예. 그래서 255가 되면 그렇잖아요. 255개의 라우터면 어떤가? 예, 255개의 라우터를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MIT 웹 서버를 도착하지 않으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세팅을 해놨어요. 예, 같은 지역 아니면 같은 지역은 아니지만 국내 아니면 해외 이렇게 몇 개의 그룹으로 나눴어요. 그래서 그룹으로 나눠서 그룹에 맞는 TTL 값을 세팅하게 됩니다. 근데 여하튼 이게 세팅이 잘못되었을 경우에는 도착하지 않고 바로 객사하는 거죠. 그죠? 예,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용도로 쓰는 거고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다 됐네요. 예, 나머지는 이제 대면 수업 시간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